또 이미 얻었을 텐데. 응, 이거 이미 얻었어. 저기 있다. 5명이네. 5명이나 할 수 있겠지? 나 낙뎀 있네. 일단 펭귄 서바이벌에 있는 틱스는 다 찾았음. 뭐야, 이거 색깔 왜 이래? 아니, 색깔도 문제인데? 옛날로 돌아가졌다. 펭귄이다! 어, 나 갑옷 안 입음. 야, 펭귄 온다고! 어, 나 피가 없어. 아! 저리 가라고! 어? 안 돼, 침대 캐지 마! 야, 침대 캐지 마! 아! 나 피가 없어! 얘 어떻게 죽이냐? 뭐야? 끝났나? 저기 뭔가 떨어지고 있는데? 뭐지? 예? 아! 저 긴 얘는 뭐지? 지. 아, 긴얘 겁나 세. 나 죽어!
잠깐만, 철갑, 철갑, 철갑. 진짜 철갑까지 됐어. 와! 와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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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! 와! 와! 아니, 도망, 아이, 왜 겁나 빨리! 야이! 으아! 안 돼! 우리 왜 세 명밖에 안 나? 아, 뭔데! 돌검이라도 사자, 일단. 아, 뭔 또 와! 아니, 왜 이렇게 도망치. 아니, 좀. 왜 두 명밖에 안 남았냐고. 아. 아! 아! 이게 뭐야? 이게 뭐야? 어. 재밌다, 근데. 왜 안 들어가지냐? 이제 할 거 없다. 여기 사이로 빠지면서 야, 똥, 안녕.